오늘 레알 마드리드 과연 어떠한 선수들이 출전하게 됐을까요? 쿠르투아 골키퍼를 비롯해서 마르셀로와 바란, 라모스, 카르바할이 포백 라인을 구축했습니다. 그 위에 토니크로스와 카세미로, 발베르데, 전방 3명입니다. 아자르와 벤제마, 이스코입니다. 투헬 감독의 선택입니다. 먼저 나바스 골키퍼 다시 돌아왔습니다. 베르나트와 킴펜베, 실바, 메니에 포백에 미드필더 베라티와 마르키뉴스, 그리고 게예, 전방에는 음바페, 이카르디, 디마리아가 출전합니다. 현재 A조에서 1위는 파리 생제르망, 그리고 2위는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양팀의 전반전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화면에서 왼편에 PSG, 오른편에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마드리드 수비가 많이 흔들렸던 것도 어떻게 보면 이해가 갑니다.
예, 자 오른쪽 측면에서 뛰어 들어갑니다. 자 음바페가 잘 빼줬고요.
오, 지금 패스 좋았습니다.
가운데 치고 들어옵니다. 한 번 더 밀어줍니다. 박스 쪽이에요.
오, 저
자 돌아서지는 못했습니다.
마드리드 전체 커리어가 행복하지만은 않죠.
그렇죠.
오, 네, 지금은 볼에 약간 밑둥을 맞추면서 볼이 뜨기는 했습니다만,
헤더 벗어났습니다. 자 메니아가 주고 올라왔습니다. 다시 받고 한 번 더 연결되나요? 자 찔러줍니다.
오, 이게 통과됐습니다.
뒷공간 들어갑니다. 자 잘 돌아 뛰는 음바페 가운데 봅니다.
자, 이거는 아, 네.
크로스 헤더! 아하!
자, 정확한 지점에 임팩트가 되지 않으면서 역시 약간 뜨고 말았습니다만, 아, 이게 음바페 선수에게 이렇게 뒷공간을 허용하게 되면 역시 스피드로 따라가서 잡기는 어렵고요.
아 순식간인데요.
김민정 캐스터가 속도가 쉽게 붙지 않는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 속도가 굉장히 중요하죠.
예, 토니크로스 공간 있어요.
오, 네.
벗어났습니다.
자, 그래도 크로스 선수의 킥 솜씨를 한번 보여줬던 장면인데요.
예,
자, 지금 게에 선수, 마르키뇨스 선수의 블로킹을 받으면서 그래도 크로스 선수가 자기가 공간을 창출해서 슈팅까지 이어졌던 장면은 꽤 좋았습니다.
예. 심판 피하고 오른쪽으로.
심판까지 제쳤어요.
예. 자 발베르데 짧게 연결. 한 번 더 갑니다.
오, 지금 잘 투입이 잘 됐습니다.
발베르데 꺾어주고 이스코 골대 벤제마!
이스코! 자, 벤제마! 와!
결국 벤제마!
자, 여기서 벤제마 선수의 마무리 슈팅도 상당히 침착했습니다만 그 이전에 이스코 선수의 공헌도 상당히 컸네요.
네,
네, 지금은 측면으로부터 파리 생제르맹의 수비를 흔드는 데 있어서 레알이 성공했던 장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올 시즌 리그 내에서도 가장 먼저 레알 마드리드 선수 가운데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한 벤제마가 오늘 경기 물꼬를 터줍니다.
네.
1대0 레알 마드리드.
벤제마 선수의 올 시즌은 뭐 완벽하게 제2의 전성기를 방불케 할 정도로 정말 좋은 득점력을 뽐내고 있고요.
네.
자, 여기서 아자르 선수가 네, 지금 말씀드렸던 심판까지 제쳐버리는 이 드리블이 공격의 시초가 됐어요.
아, 네. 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자, 카르바할 선수에게 약간 공간이 열렸던 것이, 그리고 발베르데 선수, 이스코 선수가 적절하게 공헌을 해줬던 것이 마지막 이 골까지 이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한 번 더 가죠. 네.
공격 쪽에서 나오는 건 그래도 괜찮아요.
자, 전환 패스. 아, 아자르 기가 막힌 터치네요.
아, 지금 아자르 선수, 네.
온사이드고요. 안쪽 조여 들어옵니다. 아자르 꺾어줍니다.
자, 벤제마 걸렸어요.
오, 벤제마! 벤제마! 다시 벤제마!
자, 네.
나바스 막았습니다.
지금은 나바스 선수의 육탄 방어.
예. 자, 이제 적이 돼서 서로의 손을 잡아주고 있는 벤제마와 나바스입니다.
네. 아까 골도 사실은 아자르 선수의 약간 시간이 긴 드리블이 시초 아니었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레알이 확실히 그때 레알과는 달라진 팀이에요.
예.
네. 향상된 레알입니다. 오!
마르셀로 벗어납니다.
자, 마르셀로 선수는 뭐 왼발, 오른발 득점이 모두 가능한 선수죠.
네, 토니크로스 왼쪽 인지하고 있습니다. 벤제마에게 줬습니다. 벤제마!
오, 이건 열렸는데요, 또.
자, 가운데로 주고 토니크로스 펀치!
자! 아, 나바스!
자, 카르발 다시 띄워줍니다. 헤더 반대편 마르셀로!
네, 마르셀로 선수는 약간 잘못 맞았고요.
중앙에서 밀어냅니다. 네.
아, 하지만 그 전에 벤제마 선수가 백어택처럼 뒤로 내주고.
월드컵 때 영혼까지 끌어다가 다 썼잖아요.
<laughs> 네.
네. 그 팀 자체 다 그랬습니다.
오!
자, 쳐냈어요. 기습적인 슈팅 음바페였습니다.
자, 음바페 선수는 언제 어디서 저 킥이 날아올지 모르죠, 사실.
올 시즌 현재까지 9골을 넣고 있는 디마리아.
네, 여기서 특유의 페이크 동작 이후에 네, 디마리아 선수가 또 리바운드에 가장 근접을 했었었네요.
네.
자, 그리고 그 이전에 네, 오늘 경기 가장 멋진 세이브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먼 거리 펀치!
자, 바로 가네요. 오, 네, 자, 다시 있어요.
자, 디마리아입니다.
자, 왼발.
디마리아!
네.
네, 맞고 떴어요. 박스 안쪽에서 걷어냅니다.
네.
주든 말듯 하면서 끝까지 버팁니다. 가운데로 풀어주고 토니 크로스예요.
자, 열렸어요, 다시.
때립니다.
그렇죠. 자, 아, 네.
자, 막았어요. 다시 잡는 나바스.
자, 오늘 뭐 케일러 나바스 선수와 토니크로스 선수 1대1 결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은 아주 잘 걸린 때릴 수 있는 타이밍이었고요.
네.
자, 그 전에 또 이쪽에 이제 중거리포와 수비가 나오네요.
아, 그러니까 베라티 원터치로 잘 밀어줬습니다.
오, 지금의 연결은 좋았어요.
한 번 더 갑니다.
자, 이거는 있어요.
자, 띄웁니다.
네.
쿠르투아가 쫓아냈습니다.
자, 지금 그 전에 세 명의 선수 간의 연계 플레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자, 이 연계 플레이 이후에 주고 다시 들어가는 음바페.
그리고 치명적인 위치로 이카르디가 또 들어가고 있네요.
네.
카세미로 낮게 깔아서 강하게 이스코 견디고 돌지는 못했습니다.
저 등지고 이걸 네.
자, 뒤로 빼주고 때립니다.
오, 네.
쳐냈어요.
자,
나바스가 또 쳐냈습니다.
그 이전에 이스코 선수의 저 포스트 플레이는 쉽게 볼 수는 없는 것이었는데요.
네. 그렇죠.
네, 상당히 드물게 보는 이스코의 포스트 플레이가 나왔었습니다.
크로스 물러나면서 이스코 가운데로 틀어놨습니다.
저 지금도 약간 열렸습니다.
다시 크로스.
오, 열렸어요.
카세미로!
네.
지붕 위를 쓸고 지나갑니다.
자, 전체적으로 오늘 이스코 선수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요. 네, 이스코 선수가 말씀드렸던 대로 프리 롤을 소화하면서
예. 지금 그 포스트 플레이를 하는 선수들이 번갈아 가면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아자르가 측면으로 일단 상대 수비를 한두 명 끌어내고 이스코는 아자르보다는 중앙 쪽에서 오, 이건 찬스인데요.
네. 한 번에 패스 하나 더 갑니다.
자, 여기서 아, 지금은 오!
자, 쿠르투아! 여기서 걸리지 않았나요? 아, 그대로 갑니다.
네.
지금 접촉은 있었다고 보는 거예요.
자, 있었어요. 네.
네, 지금 접촉은 있었는데 그 장소는 페널티 area 약간 바깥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응?
지금은 페널티 area 안쪽으로 봐야 되는데요.
네.
접촉이 있다면.
있다면 부딪힌 장소는 박스 안쪽이고요.
네.
요때 부딪혔거든요.
자, 이거는 자, 포텐셜 페널티 체크입니다.
자, 예. 네.
지금 보시면은 네, 이카르디 선수의 무게중심이 앞쪽이기는 했지만 타이밍적으로 봤을 때 접촉이 일어난 저 상황은 레알에게는 아쉽게도 제 생각에는 페널티에 가까운 듯이 보이고, 여기서 이제 쿠르투아 선수에게 퇴장까지 준 것은 물론 레알 선수들에게는 좀 항변을 할 수는 있을 거는 같네요.
네. 네네. 네.
자, 지금 네, 먼저 파울.
아, 지금 네.
아, 이거는 레알 입장에서는 정말 정말 대단한 상황 하나 넘어갔습니다.
아하. 네.
네, 볼을 처리하기 위해서 나왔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페널티가 되고 또 퇴장까지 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이중처벌일 수가 있는데, 그 생각을 할 필요가 없이 이 장면에서 그냥 모든 상황은 정리가 돼버린 거죠.
네. 네. 끝났네요. 네. 자, 양팀의 전반전이 마감됐습니다. 17분에 터진 벤제마의 선제골 1대0 레알 마드리드가 앞선 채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네.
싸울 수 있는 상황이 됐고 지금 네이마르가 등장합니다.
오, 등장했습니다. 그 사나이.
아, 개를 빼주는군요.
네.
네, 그러한 네이마르를 투헬 감독이 꺼내 듭니다. 아, 후반전 다른 양상으로 펼쳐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4-2-3-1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마르셀로 반대편으로 벤제마!
오, 있어요. 네. 오, 이거는 이걸 막아요.
또 벤제마가 나바스가
케일로 나바스. 자, 지금 벤제마도 웃고 있죠.
<laughs>
정말 어떻게 이렇게 빨리 이동할 수 있었을까? 네, 벤제마 선수조차도 지금은 네, 믿기지 않을 겁니다. 지금 거의 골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벤제마는 찼을 거예요.
발베르데. 자, exchange 됐어요. 먼 거리 때립니다.
열렸어요. 네.
빗나갑니다. 아, 오늘 나바스가 엄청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아자르, 벤제마, 마르셀로, 지메스 크로스 낮게 이스코 또 막았어요.
오! 네, 지금 네, 마르셀로 이스코의 호흡이 정확했던 장면이었어요.
네.
지금 여기서 네, 이스코 선수 이 움직임 보세요. 마르셀로가 넘겨준다는 거를 미리 알고 움직였거든요.
아자르가 주고 다시 받았어요.
자, 이건 정확했는데요, 역시.
아자르예요. 아자르 꺾어줍니다.
오, 네.
어허.
이번에는 바란이죠?
네. 살짝 찍어찼고요.
네, 모드리치 특유의 발 바깥쪽 패스.
이스코 헤더. 자, 올려줍니다.
오! 자, 완벽한 골!
드디어 나바스를 뚫어내며 오늘 멀티골 벤제마.
네. 자, 그 이전에 이제 모드리치로부터 시작된 빌드업이었죠.
네,
네, 모드리치의 발 바깥쪽 패스가 측면으로 연결됐고, 거기서 이제 측면으로부터 중앙으로 볼이 넘어올 때 역시 파리 생제르맹의 수비는 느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스코어는 2대 0이 됩니다.
네, 요즘 벤제마 선수는 머리로도 골을 정말 잘 넣어요.
네, 그렇습니다.
헤더마 같아요, 헤더마. 네.
자, 챔피언스리그 자신의 통산 64번째 득점.
또 하나의 역사를 하나하나씩 챙겨가는 카림 벤제마입니다.
네, 모드리치 선수 컨디션 좋아 보인다는 말씀을 드리기가 <laughs> 무섭게, 네, 여기서 모드리치의 전형적인 드리블에 의한 빌드업, 그리고 발 바깥쪽 패스가 나왔어요.
네. 아,
그리고 여기서 벤제마 선수를 아무도 사실 사전 체크를 안 했습니다.
놓쳤어요.
네, 지금 킴펜베 선수가 봤을 때는 이미 볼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79분에 터졌습니다. 자, 2대 0에서 딱볼 크로스 갑니다.
뭐 이게 뭔가요?
맞았어요.
오, 자, 이 볼이 바란 선수, 쿠르투아 선수를 다 빠져서, 자, 음바페 선수의 thank you 골, thank you very much 골이 됐어요.
치명적인 실수. 자, 이로써 이 경기 또 모릅니다.
아, 물론 여기까지 이제 공격 속도가 파리가 빨랐던 것이, 근데 이거는 네, 자, 여기서 이제 또 다리 사이를 통과를 했었고, 아, 이건 완벽한 의사소통 미스.
빨았네요. 아하, 다 꼬였네요. 네,
네, 이거는 사실 골이 안 될 수 있었거든요. 네, 충분히.
그렇죠. 자, 주고받고 네이마르 또 뛰어가면서 왼쪽으로 속도 살았어요. 딱볼 크로스 흘려줍니다.
오, 걸렸어요.
갑니다. 때립니다. 걸렸어요. 다시.
아, 다시. 아, 이게 축구네요.
아, 동점골!
자,
근 2분 만에 두 골 만들면서 파리생제르망 동점 만듭니다.
네, 축구에서 정말로 짧은 시간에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 이 경기에서도 드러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있습니까?
네, 야, 결국 네이마르 효과를 보고 마네요.
네.
야, 파리생제르망 무섭습니다. 순식간에 2대2를 만듭니다. 자, 다시 보시죠.
자, 여기서 이 볼을 중간에 음바페 선수가 흘려준 것도 성공을 했었고요.
네, 벤제마 가운데 카르발 쳐냈어요.
저, 네. 아, 리바운드 있어요.
기회. 아, 반대편으로.
아, 이거를, 네, 지금은 벤제마 선수 앞으로 주면은 가장 완벽했는데요. 직접 슈팅도 노릴 수는 있는 위치이긴 했습니다만, 아, 근데 벤제마 선수 줬으면 옵사이드네요.
아니요. 네, 네,
이거는 벤제마 선수가 호드리고 동생을 탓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야,
전체를 통틀어 파리밖에 없었거든요.
아, 예.
네. 근데 실점을 오늘 했죠. 두 골이나. 오!
자,
네. 지금도 사실은 바란 선수를 너무 비워놓았던 파리 생제르맹의 수비 에러였어요.
잘 빠져나왔어요. 가운데 음바페 오른쪽 측면.
자, 지금 측면 활용이 전반전보다 훨씬 나아졌어요, 파리가.
자, 접고 하나 더 갑니다.
자, 음바페!
음바페, 음바페, 음바페!
음바페! 아, 역그볼!
역금을! 할 수가 없군요.
그리고 지금 뭐 추가 시간에 돌입해 있는 상황이지만 음바페의 스피드는 죽지를 않았어요.
네. 모드리치. 자, 재치 동작.
네, 모드리치 선수가 얻어냈네요.
그리고 프리킥.
네, 이거는 자, 모드리치 선수 자신의 약간의 고통을 감수하면서 사실상 얻어냈습니다.
네. 휘슬.
저 갑니다.
베일 골대!
자, 아직 살아있습니다.
아, 이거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사실은.
네.
그만큼 베일 선수 뭐 궤적이 완벽했었는데요.
자, 측면에서 벤제마 빼주고 크로스, 흘러 들어갑니다.
자, 네, 베일 선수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의 야유를 환호로 바꿀 수 있는 몇 센티 앞에서 좌절했습니다.
마르셀로 크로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 2대2. 자, 다시 보시죠.
아, 이거는 뭐 나바스 선수가 아무리 몸을 날려도 정말 막기 어려운 공간으로 들어갔는데요.
야, 네.